불국사의 말사인 보경사는 육백이 년 진평왕 이십사 년 진나라에서 유학하고 돌아온 지명에 의하여 창건되었다. 지명은 진나라에서 유학하고 있을 때 어떤 도인으로부터 받은 팔면 보경을 동해안 명산 중에 명당을 찾아 묻고 그 위에 불당을 세우면 왜구의 침입을 막고 이웃나라의 침략을 받지 않으며 삼국을 통일할 수 있다고 왕에게 고하니 왕이 기뻐하며 그와 함께 동해안 북쪽 해안을 거슬러 올라가다가 내연산 아래 있는 큰 못 속에 팔면경을 묻고 못을 메워 금당을 건립한 뒤 보경사라 하였다. 칠백이십삼 년 성덕왕 이십이 년에 각인과 문원이 절이 있으니 탑이 없을 수 없다 하고 시주를 얻어 금당 앞에 오층석탑을 조성하였다. 보경사에는 비로자나불과 문수보살, 보현보살을 모신 대적광전, 석가모니불을 모신 대웅전이 있으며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좌우에 사자를 탄 문수보살과 코끼리를 탄 보현보살, 십육나한 등을 배열한 영산전, 석가모니의 팔상시현을 나타낸 팔상전이 중심당으로 자리잡고 있다. 이 밖에도 명부전, 산신각, 원진각, 일로향각, 동로각, 누각, 수월당, 천왕문, 일주문, 원진국사 비각, 설산당 비각 등이 있다. 중요 문화유산으로는 보물로 지정된 원진국사비, 보경사 승탑이 있으며 조선시대 숙종이 이곳에 열두 폭포를 유람하고 그 풍경의 아름다움에 시를 지어 남겼다는 어필의 각판이 있다. 그 밖에 경상북도 유형문화유산로 지정된 오층석탑, 경상북도 기념물로 지정된 탱자나무가 있다. 부도로는 동봉 청심당, 심진당 등 십일 기가 있다. 중심 건물인 대웅전은 지은 시기를 알 수 없고 다만 조선 숙종 삼 년 천육백칠십칠 년에 중건한 것으로 그 후 몇 차례 중수가 더 있었다. 현재의 건물에는 천구백삼십이 년의 대대적인 중수에 의한 양식적 특징이 주로 남아있다. 이 건물은 조선 후기 목조 불전으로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다폭의 팔작지붕이며 바닥에는 마루를 깔았다. 천장은 우물정자 모양으로 천장 속을 가리고 있다. 가운데 칸 뒷부분에는 불단을 마련하여 삼존불상을 모셔 놓았다. 원진 국사는 십삼 세의 승려가 되어 명산을 두루 돌아다니며 수도하였고 왕의 부름으로 보경사의 주지가 되었다. 오십일 세로 입적하자 고종은 그를 국사로 예우하고 시호를 원진이라 내리었다.
원진국사비는 거북받침돌 위로 비몸을 세운 간결한 모습으로 비몸 윗부분의 양 끝을 접듯이 잘라 놓았는데 이러한 모습은 당시에 유행하던 양식이다. 비문에는 원진국사의 생애와 행적이 기록되어 있으며 글은 당시의 문신이었던 이공로가 지었고 김효인이 글씨를 썼다. 비문에 의하면 비가 완성된 것은 고종 십일 년 천이백이십사 년으로 원진이 입적한 지 삼 년 후의 일이다. 보경사 오 층 석탑은 고려시대 일반형 석조 불탑으로 국가유산 보물로 지정되었으며 높이 오 미터 단층 기단 위에 오 층 탑신을 올린 일반형 석탑으로 일명 금당탑이라고도 한다. 기단의 사면과 탑신부의 각 층 몸돌에는 기둥 모양을 조각하였다. 지붕돌은 밑면에 삼 단의 받침을 두었고 네 귀퉁이는 약간 들려있다. 꼭대기에는 노방과 복발이 남아 머리 장식을 하고 있다. 전체적으로 높고 날렵한 느낌을 주고 통일신라의 석탑 양식을 따르고 있지만 지붕돌 받침이 삼 단으로 줄어드는 등 고려시대 석탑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 보경사 금당탑기에는 도인, 각인, 문원이 고려 현종 십사 년 천삼십이 년 삼월에 이 탑을 세웠다고 적고 있다. 명부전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다음 생을 받기 전에 이 세상에 있을 때 행한 선과 악의 행위를 심판받아 새로운 몸을 받게 되는데 그 심판하는 관부를 형상화한 것으로 중앙에 지장보살, 좌우에 도명존자, 무독귀왕, 그리고 그 좌우로 십대왕을 모신 전각이다. 일명 십왕전, 지장전이라고도 하며 이 건물은 조선 숙종 삼 년에 건립하였다. 원진각은 창건주 지명법사의 영탱과 원진국사의 등상을 모시고 그 밖에 서산 사명대사와 이 절에서 수도와 교화를 하시다가 입적하신 대덕스님들의 진영을 모신 전각이다. 원진각의 건립은 조선 숙종 삼 년에 학스님 세웠다. 보경사 적광전은 천칠백사십 년 윤 유월에 지었으며 주존인 비로자나불과 좌, 우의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의 삼존불을 모신 곳으로 천칠백칠십팔 년 숙종 삼 년에 중건한 것이며 그 후 몇 차례의 중수가 있었다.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오량이다. 일주문은 사찰에 들어가는 첫 번째 문으로 독특한 양식으로 세운 것은 일심을 상징하는 것이다. 신성한 가람에 들어서기 전에 세속의 번뇌를 불법의 청량수로 말끔히 씻고 일심으로 진리의 세계로 향하라는 상징적인 가르침이 담겨 있다. 사찰 금당에 안치된 부처의 경지를 향하여 나아가는 수행자는 먼저 지극한 일심으로 부처나 진리를 생각하며 이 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다. 일주문에 많은 현판들을 걸어 사찰의 격을 나타내기도 한다.